독소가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한 소주 10병 먹겠는데?
<laughs> 특히 해장에 좋아서 다음날 술 먹게 또 되는 뭐 이런 화해와 평화와 이 가정의 어떤.
아, 이건 내일 싸울 거면은 미리 그 이틀 전에 주문을 해놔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정호영의 오늘도 요리. 오늘은 이제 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딱 1년 만에 오신 것 같아요. 홍명환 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아, 네. 안녕하세요. 홍명환입니다.
예. 전에 이제 1년 전에 소금 게장 유튜브를 선장님하고 같이 찍었는데 저희 영상이 터져야 되는데 엄한 데서 터져가지고 정말 속상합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소금 게장, 와, 뭐 소금 게장이 뭐지? 이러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오셨어요?
아, 오늘은 이게 지금 봄철이잖아요.
아, 바지락,
봄에는 이제 바지락 아닙니까 또. 네, 바지락 술찜. 근데 이게 네, 집에서 이제 와이프랑 자주 해먹는 술찜이에요.
술찜.
이 철에. 너무 간단해요. 이게 뭐 전문적인 요리 테크닉을 제가 있어가지고 뭐 만드는 건 아니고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먹는 거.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게 바지락 해감은 어떻게 하는지 좋은지.
그죠, 그죠. 시작을 해볼까요?
예.
네. 해감은 사실 너무 간단한데 문제는 뭐냐면 해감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밑에 얘들이 뱉은 걸 얘들이 다시 먹어요. 보시면 여기 볼에 구멍이 다 나 있죠. 밑에는 볼이 있고 해서 이중으로 뭐 이게 1kg거든요. 지금 한 팩에 들어있는 게 저희가 이제 실제 판매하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찾나요?
네, 네이버에서 홍선장의 바다담아 페이지 가시면 있습니다.
바다 담아?
네, 이렇게 하고 소금 한 스푼에서 한 두 스푼 사이 넣으시고요. 바지락을 1차 해감된 바지락을 그냥 그대로 네, 일단 부어주세요.
아, 그대로, 예. 야.
전도가 흐르는 류들 있잖아요. 커피 스푼 같은 거 하나 넣어주세요. 이렇게. 네, 전도가 흐른다 그래요. 그러면 얘들이 우리 왜 술 많이 먹으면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반응을 유도하는 거예요, 이제.
아, 이게 토하게끔?
네, 그렇죠. 그래서 식초도 한 스푼 정도. 검은 봉지 있잖아요. 우리 아니면 박스 같은 거 덮으셔서 얘 밤처럼 보이게끔 어둡게 한 다음에 선선한 곳이나 아니면 냉장실에 1시간 내에 정도면 웬만하면 다 해감이 돼요. 이제 바로 만들어 볼게요. 손질 먼저 해놓을게요. 바로바로 들어가야 돼서.
이거는 요즘에 핫한
네, 원래는 그냥 해먹는데 이 윤여정 선생님의 오스카상 시상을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미나리를, 네.
봄에 또 미나리가 또, 예.
그렇죠. 특히 해장에 좋아서 다음날 술 먹게 또 되는 뭐 이런.
아, 이건 해장의 끝판왕이네요, 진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미나리 이제 드시기 편하시게끔 요 정도만 해서 놓을게요. 미림 우리 그 컵으로 있잖아요. 종이컵으로 3분의 1.
아, 미림이 들어가나요?
네네네.
미림 어디 거?
엘사.
아, 롯데.
엘사.
어우, 무거워.
<laughs> 아니, 진짜 실제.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미림이 여러 회사가 있는데 술 함량이나 이게 많은 게 롯데게 제일 많습니다. 네.
작년에 미림 광고를 찍었거든요. 근데 재계약할 때 연락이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고도 좋고 PPL도 좋고 뭐든 연락 주세요.
간단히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벌써 나왔네.
네, 보시면 해감을 아무리 잘해도 불순물이 나오거든요.
아,
살살 이런 식으로 바스락바스락하게 헹궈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불을 당겨주시고요.
바로 이렇게, 야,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네, 그냥 저는 이렇게 이게 뭐 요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와이프랑 대판 아니, 예, 하여튼 뭐 이게 어떤 일이 있었을 때 화해와 평화와 이 가정의 어떤 그런 거를 위한.
아, 그러면은 내일 싸울 거면은 미리 이틀 전에 주문을 해놔야겠네요.
그렇죠.
아, 내일 싸워야겠다 하면은 미리?
네, 너무 좋은 방법이죠. 예. 바지락이 이렇게 살이 이렇게 차 있어요. 지금 가장 좋을 때예요. 얘는 참바지락이에요. 서해 뻘에서 채취를 다 한 거고요. 그저께까지 있다가 하루 해감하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끓어오르잖아요.
뭐 넣는 거죠?
미림. 미림은 3분의 1컵, 얘는 1컵. 이런 식으로 해서 고추 그냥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넣고, 베트남 고추 이걸 살짝 부러뜨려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고추 넣고,
그리고 후추 한 꼬집. 플레이팅을, 데코레이션을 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덮으세요.
야, 미나리 들어가면 또 맛있겠다.
불을 최대한 줄여서 2분에서 3분. 왜 그러냐면 많이 익히면 질겨져요. 이게 미나리가 없으면 쪽파 같은 거 그냥 그대로 넣으셔서 향만 돋구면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해서 뜸을 들이시는 거예요. 최대한 약불로 해가지고.
아, 그리고 사실 요리에 뭐 이렇게 정답이 있는 건 없어요.
예, 그럼 끝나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고, 제가 하는 스타일이 뭐 바지락 술찜의 정석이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술은 미리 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PPL도 좋고 뭐든 연락 주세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와, 일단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
이 바지락이 되게 또 맛도 좋지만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하셔서 국물 조금 남았잖아요. 그러면 물 한 2컵 정도 부셔가지고 팍 끓여서, 저는 어제 카펠리니면 얇잖아요. 막 비벼서 먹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뭐 이 바지락 술찜 해가지고 남은 거에다 물 부어서 이제 국물로 해가지고 또 해장하셔도 좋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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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독소가 다 빠져나간 거예요. 이 정도면 한 소주 10병 먹겠는데? 이게 저만 먹기 아까우니까 여기서 술 먹은 사람 있으면 한번 국물만.
네. 국물 한번 드셔보시죠. 오늘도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좋은데요? 그죠?